예감이 좋아. 안녕하세요. 강미현 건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준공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건축주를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집을 다 지은 다음에 사용 승인을 못 내셔서 굉장히 속상해 하시는 건축주분이 많거든요. 그러면 왜 사용 승인 내기가 어렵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세 가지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준공 서류가 미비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인허가 도면과 현장이 일치되지 않은 부분도 있죠. 또 소소하지만 공사가 미비된 경우가 있습니다. 준공 서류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인허가를 득하게 되면 그 인허가 조건이 인허가 기관에서 이제 건축주한테 서류가 전달이 됩니다. 그 서류 안에 보시게 되면 준공 때 필요한 여러 가지 행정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내용이 많고 또 처음 듣는 용어다 보니까 건축주들이 다 이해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가령 예를 들면 창호가 적절한 성능을 가진 제품이 우리 현장에 사용되었는지 시험 성적서와 납품 확인서가 있어야 되고요. 창호 못지않게 중요한 단열재, 그리고 우리 집에 사용한 위생기구를 어떤 기구를 썼는지, 절수 설비가 잘 해당이 되는 제품을 썼는지, 그런 소소한 부분까지도 다 시험 성적서와 납품 확인서가 챙겨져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 건축주분께서는 오히려 인허가를 대행해준 건축사 사무소에 내가 준공 때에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물어봐서 그 리스트를 준비를 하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 누가 준공 서류를 준비할 것인가, 보통 건축주는 시공사에 많이 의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시공사가 주체적으로 잘 준공 서류를 준비를 해줄 거예요. 하지만 건축주와 시공사의 계약 범위에 따라서 준공 서류를 준비를 하기도 하고, 혹은 건축주 스스로가 준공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 미리 시공사와 계약 전에 서로 업무 범위를 협의하면서 준공 서류에 대한 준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혹 시공사와의 트러블이 있어서 이미 받은 시험 성적서와 납품 확인서를 건축주가 수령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발생하거든요. 이럴 때는 나중에 한꺼번에 이 준공 서류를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창호가 입고되면 바로, 단열재가 입고되면 바로 해서 미리미리 서류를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허가 도면과 현장이 불일치되는 경우인데요. 집을 짓다 보면 아무래도 현장에서 내 눈으로 보게 되다 보니 경미한 변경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건축주인 내가 보기에는 사실 굉장히 경미한 변경일 수 있어요. 건물을 이 넓은 땅이니까 건물을 조금만 더 이쪽으로 이동하면 어떨까? 아니면 어, 높이를 조금만 더 높였으면 좋겠는데, 이제 소소한 변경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저희 건축 인허가 부분에서 보게 되면 미리 설계 변경 인허가를 득하고 현장에서 실행이 돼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건축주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우니 아, 어떤 것들을 변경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인허가 도면과 다르면 무조건 설계사무소와 사전협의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사가 미비된 경우들이 있죠. 아마 소소한 것이어서 사용 승인을 득하고 난 다음에 이제 공사하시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주차장을 뭐 한 대 정도 설치할 공간이 있으니까 라인을 그리지 않고 놔둔다든지, 이제 조경 같은 경우 소화기 설치하고 도로명 주소판 같은 이런 소소한 부분들이 이제 공사가 미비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법적으로 꼭 우리 현장에 설치가 되어야 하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기에 소소한 것도 다 설치하시고 사용 승인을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용 승인 때 현장조사 검사자가 현장을 방문을 하죠. 이럴 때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불법인 부분을 우리 현장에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가장 이제 빈번한 사례가 다락에 난방을 설치하는 것들이죠. 불법인 요소들이 현장에 있다고 하면 당연히 사용 승인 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현장 시공 때 사용했던 컨테이너는 철수를 해주시고요. 우리 대지 주변도 말끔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사용 승인이 아무래도 수월하게 나기가 쉽겠죠. 아, 중요한 사전 입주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집은 사용 승인을 득하고 나서 잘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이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